바로 칡덩굴을 발견한 것. 덩굴 아래 칡뿌리 수색에 나섰는데 열심히 흙속을 살피나 했더니 갑자기 작업을 멈춘다.
원뿌리.
어? 이거 칡뿌리 찾은 것 같은데?
칡 아니에요?
아, 지금 맞는데 원뿌리가 아니에요.
예. 원뿌리가 뭐예요?
아, 원뿌리가 이게 이제 덤불이 나와가지고 뿌리를 박은 거고, 이 원뿌리가 따로 있다고.
예. 예.
<laughs> 흔들흔들 하잖아. 이 원뿌리 같으면은 이러면 안 흔들린다고.
예.
그렇다면 진짜 땅속에서 제대로 자란 칡뿌리도 주변에 있다는 얘기. 모두 매 눈으로 주변을 샅샅이 뒤지기 시작하는데 그때 헌터들이 뭔가를 찾았다.
이게 칡이에요, 이게.
예?
이게 칡이에요, 이게.
어. 이 나무가 칡이에요?
예.
그럼 이거 다 쓰는 거예요?
아니요. 뿌리를 쓰죠, 뿌리.
칡의 존재를 확인하고 본격적인 캐내기 작업에 들어간 헌터들. 땅속 깊이 박힌 칡뿌리 상태를 빨리 보는 것이 급선무다.
칡 냄새.
예?
칡 냄새.
아, 냄새 나는 거예요?
응, 칡이야, 칡. 칡 냄새라고 나와.
벌써부터 진하게 풍겨오는 칡의 향기.
야, 밑으로 탔다.
어디요?
여기 밑에 이게 보이잖아요.
아, 이거 굵다. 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한눈에 보기에도 엄청난 굵기의 칡뿌리 발견.
이게 대물 진짜 대물. 이게 칡 중에서도 까만 칡 있잖아. 이게 먹칡이란 말이지, 저쪽에. 저게 좋은 거예요, 먹칡이.
아, 그래요?
까맣잖아, 저게.
먹칡은 약성이 뛰어나 약칡이라고도 불리는 귀한 약초. 그런데 귀하다고 이거 땅을 너무 깊게 파는 건 아닌지?
아, 이 칡은
아, 이 칡 정도는.
예.
어차피 칡은 죽여야 돼요. 왜냐면 딴 나무까지 죽이니까 칡이 감아들어서.
알고 보니 나무도 살리고 약초도 얻는 일거양득 효과. 하지만 작업이 만만치 않다. 어느새 생긴 땅굴만한 구멍. 그래도 깊숙이 박힌 칡뿌리는 쉽게 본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그렇게 오랜 사투 끝에 칡뿌리 채취 성공!
이게 칡이에요.
예?
칡이라고요.
그냥 나무 줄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물이지, 대물.
그런데 기뻐할 겨를도 없이 다시 땅을 살피는 헌터. 문제라도 있는 걸까?
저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진짜다, 저게 진짜다, 저게.
심상치 않은데?
칡이 또 나왔어요.
예?
보셨죠? 이게 또 칡이에요.
더 좋다, 더 좋아.
좋다야, 이거.
더 좋은 칡뿌리를 발견했다?
아유. 야, 이거 엄청나다, 엄청나.
칡은 굵을수록 약성도 더 좋다는데
와. 엄청 굵어 보이는데?
예, 굵어요.
대물이다. 뭐야, 도대체 칡이.
이게 그만큼 오래된 거잖아.
무지개 오래된 거지.
그러니까.
이건 나이를 측정할 수가 없으니까.
이건 칡은 나이를 어떻게 측정을 해?
맞아, 못해.
아유, 아무리 안 돼도 50년은 넘지.
이건 넘었겠지, 뭐.
그래요?
응. 이 정도 굵기가 나오려면,
그야말로 대박 횡재를 만난 헌터들. 이미 한 차례 사투를 끝낸 이들이지만 대물 칡뿌리와의 대결 또한 피할 수 없다. 채취 1시간이 경과하고 드디어 그 정체를 드러낸 거대 칡뿌리.
하.
30kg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대물. U자형으로 휘어진 모양도 독특하다. 두께 역시 사람 허벅지에 견주어도 손색이 없을 정도. 기꺼이 비교의 대상이 된 제작팀의 몸집이 초라해 보일 정도니 이건 정말 대물 중의 대물이다.
지금 칡이 이제 이 시기가 제일 맛있어요.
왜요?
지금 이제 잎이 다지고 영양분을 다 이 칡이 갖고 있거든요.
동의보감에 따르면 칡뿌리는 두통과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특히 칡의 영양성분이 가장 풍부한 가을에 채취해 약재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 몇 시간을 고생해 채취한 헌터들에게 이만한 피로회복제는 없을 터. 껍질만 대충 벗겨도 칡뿌리 향이 입안 가득하다. 귀한 칡뿌리 맛은 어떨까?
맛있어. 이제 진대로 된 거야.
야, 어디서? 아, 진짜.
역시 좋은 건 같이 나눠 먹어야 제맛이다.
무슨 맛인데요?
칡 맛이요.
<laughs>
그런데 아직도 더 캘 게 남았는지 삽을 집어든 헌터. 주변의 흙과 돌을 끌어모아 파는 구멍에 집어넣기 시작하는데
아, 이거 다시 원상복구 해놔야지. 산사태 나면은 저기 하니까 우리 저 수확물만 했으니까 다시 메꿔주고 가야지.
최대한 산을 훼손하지 않고 약초를 채취하려 애쓰는 헌터들. 흙보다는 돌로 메꿔야 집안이 튼튼해지고 그 위에 자연스럽게 흙이 덮여 본래의 모습을 찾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가더라도 몇 번씩 돌을 나른다.